자, 그럼 이제 한국의 경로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봅시다. 자, 그래서 한국은 장기 침체에 빠질 가능성이 높다. 지금 윤석열 정부의 실력으로는요, 장기 침체로 빠집니다. 제가 거의 장담하건대, 예? 제가 장담을 하는 겁니다. 이거는요. 윤석열 정부의 실력으로는요. 이게 지금 어떤 거냐면, 이게 한국은행이 지금 그, 그 최악의 상황을 지금 예약을 예상할 때 이 순환도인데요. 자, 지금 소득이 감소하고 있다 이거예요. 소득이, 경제가 침체를 하고, 지금 뭐냐면 아까 앞에서 얘기했잖아요. 가처분 소득이 감소하잖아요. 이자가 증가하게 되면요. 그렇죠? 자산 가격 하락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주, 주가 하락하고, 부동산 가격도 하락하고, 집값이 하락하고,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소득이 감소하면서 원리금 상환 부담이 이제 또 증가하잖아요. 상대적으로요. 그래서 금리가 상승하면서요. 자산 가격이 하락을 하게 되면 자산의 담보 가치도 하락을 하고, 그렇죠? 그러면 이제 부채를 상환을 해야 되는 거예요. 부채를 상환하려면 그러니까는 주택을 매각하든지 아니면 허리띠 졸라매고서는, 허리띠 졸라매고서는 그러니까는 소비를 줄이면서 그 원리금 상환에 이렇게 더 많은 돈을 지출을 해야 되고 이런 거잖아요. 그러다 보면 주택 가격이 더 하락을 하죠. 경기가 침체하게 되면 소비가 줄어들고 그러다 보면 주가도 또 하락하잖아요. 경기가 침체하게 되면요. 기업 투자도 하락하죠. 예? 이런 악순환 고리가 돌아가는 거예요. 악순환 고리가. 예? 금융 시스템도 굉장히 취약해지죠. 돈이 안 돕니다. 돈을 빌려주기를 꺼려하죠. 금융회사들도 부실이 심해지니까요. 그렇죠? 이게 악순환이 되는 거예요. 자, 이 자산시장 경로 전망을 제가 세 가지로 구했습니다. 세 가지로요. 자, 지금 보게 되면 이게 X축이 연도가 돼 있잖아요. 연도가요. 십구 년부터 이십일 년까지가 지금 현재 지금 상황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어, 이 팬데믹 상황 속에서 급격하게 올라간 거예요. 자산 가격이 올라갔다가 지금 이게 꺾이고 있는 거잖아요. 꺾이고 있는 건데 대개 경제학자들은, 전문가들은 경제가 대개 이제 장기 추세선, 그러니까 십구 년 이전, 십구 년 이전부터 십구 년 이전, 이전에 한 신, 지난 십 년 넘는 동안 기간 동안에 이렇게 추세선이 있을 게 아닙니까? 추세선이 맨 위에 있는 이 주황색, 주황색 이 선입니다. 선이라고 이렇게 했을 때 이게 그러니까, 어, 어떤 충격으로 인해 가지고 잠깐 하락을 하더라도, 하락을 하더라도 원래 그러니까 그 추세선으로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서 다시 복귀를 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추세선이라는 것은 하나의 시장 균형 가격이기 때문에, 시장의 균형 상태를 하기 때문에 시장은 결국 균형으로 돌아온다. 이런 이, 이 믿음이에요. 그런데 금융위기 이후에 이렇게 균형으로 돌아온 적 한 번도 없습니다. 돌아온 적이 없어요. 더군다나 자산시장은 그래요. 실물시장도 안 돌아오는데 자산시장은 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추세선으로 돌아오려면은 딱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딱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뭐, 뭐냐? 우리가 금융위기 이후에, 팬데믹 이후에 어떻게 대응을 했어요? 금리를 제로금리까지 내리고 양쪽 안으로 돈을 엄청 찍어가지고 프린트해가지고 돈을 뿌렸잖아요. 투입했잖아요. 그렇게 하면 이렇게 돌아올 수 있어요. 그렇게 하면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냐면 이지 머니 재개하면은 됐죠. 근데 제가 뭐랬습니까요? 이지 머니 재개하기 쉽지 않다. 그랬잖아요. 예? 왜? 지금 새로운 처음형 인플레이션 이 상황이기 때문에. 예? 지금 월가에서는, 월가에서는 뭐냐면, 뭐냐면, 어, 빠른 경우는 내년 하반기부터 아니면 늦어도 내후년부터는 금리를 월, 연준이 낮추기를 바란다. 낮춰야 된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앉았잖아요. 근데 그때 가서, 그때 가서 그러니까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인플레이션이 안정되고 돌아오면 가지만 돌아오지 않으면 어떻게 할 겁니까? 칠십 년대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경기 침체에 빠지니까는 일시적으로 잠깐 인플레이션이 꺾이잖아요. 그래서 다시 금리를 내립니다. 내리는데 다시 올라가죠. 인플레이션이요. 그래서 다시 또 금리를 올립니다. 그래가지고 오히려 뭐냐면 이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갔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월스트리트저널 같은 데서도 칠십 년대 같은 그러한 그러니까는 그 실수를 반복해서 안 된다. Stop and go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잡, 확실하게 잡을 때까지는 금리를 계속 인상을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게 그러니까는 짧게, 짧게 끝낼 수 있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은 적어도 이 인플레이션율이 목표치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이내로 돌아오는 데는요, 상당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고들 많은 전문가들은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지 머니, 돈을 다시, 다시 그러니까는 연준이 제로금리까지 내리고 다시 찍어내, 다시 찍어가지고 다시 공급하는 거, 이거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예? 자, 그렇다면은, 그렇다면 결국은 뭐냐면은 경기가 굉장히 취약해진 상황 속에서 지금 파란 선이 주식, 주식 가격의 전망치입니다. 주식 가격은 그래도 실물 경제가, 실물 경제가 그러니까 침체했다가 침체해서 회복되면서 같이 주식 가치도 그러니까는 회복이 될 겁니다. 회복이 될 거예요. 회복이 되는데 과거와 같은 그러니까 그런 회복은 어렵다. 왜? 이지 머니가 재개돼. 과거 금융위기 이후 때나 아니면 그러니까 팬데믹 이후 때처럼 대규모로 그러니까 돈을 찍어내가지고 대규모로 찍어내가지고 유동성을 그러니까 엄청나게 공급하는 거죠, 시장에다가. 그러한 상황이 전개되지 않는 한은 어렵다 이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완만한 그러니까 새로운 경로, 새로운 경로를 만들 거라 이겁니다. 그 다음에 문제는 뭐냐면 부동산입니다. 부동산. 부동산은 미국은 여기에 그러니까는 이 경우 아닙니다. 우리 한국의 경우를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한국의 경우요. 한국, 지금 한국의 경우를 경로 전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 그린 색깔로 갈 거다 이겁니다. 그린 색깔은 뭡니까요? 십구 년 수준보다 더 하락하는 상황으로 갈 거다 이겁니다. 네? 장기적으로는요.
예? 부동산 가격의 조정이, 그러니까 지금 뭐 일부 전문가들이 삼십 내지 사십 퍼센트 하락할 거다 그러는데, 하락에서 멈추면 좋은데, 멈췄다가 다시 회복되면 좋은데, 저는 회복이 상당 기간 동안에 특단의 대책이 없는 한, 특단의 대책이 없는 한은 회복, 이 자, 일본처럼, 일본처럼 빠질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일본처럼요. 특단의 대책이 없는 한. 특단의 대책은 제가 과거에 좀 얘기를 했었어요. 자, 그거를 저기 저, 어, 다스에 대해서 그 <laughs> 김어준 씨가 그걸 좀 소개해달라 그러더라고요. 자, 이제 좀 구체적으로 봅시다. 수치, 수치, 수치를 통해서 봅시다. 자, 먼저 제가 그랬잖아요. 지난 그러니까 우리가 이천 년대 이후에 자산 가격을 끌어올린 거는요. 자산 가격을 끌어올린 것은 실물경제의 힘이 아닙니다. 실물경제의 힘은 일부 있지만은 대부분은 뭐냐면은 유동성, 풀린 돈이, 돈을 엄청나게 풀어가지고 끌어올린 겁니다. 특히 금융위기 이후에는요. 금융위기 이전부터 했었죠, 사실은요. 금융위기 이전, 이천삼 년도, 어, 그 하반기부터 연준이 그러니까 제로, 아니, 저기 저 일 퍼센트로 금리 내렸을 때부터 시작됐던 거죠. 그런 점에서 거의 한 이십 년간 진행된 거예요. 이 금융완화가요. 돈이 엄청 풀렸는데, 자, 한국도 마찬가지로 보게 되면요. 한국은, 한국도 돈을 많이, 많이 증가시켰습니다. 계속 증가시켰어요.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육 년 사이에는 연 한 백이십삼 조씩 총통화량이 증가했어요. 근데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 문재인 정부 앞에 삼 년이죠. 한 백칠십 조씩, 연 백칠십 조씩 증가시켰습니다. 그래서 거의 한 오십 조 가깝게 더 증가시킨 거죠. 사십오 조 정도예요. 팬데믹 기간 동안에는 연 삼백오십 조씩 증가시켰습니다. 이 년 동안에 칠백 조 넘게 증가시킨 거예요. 돈을 푼 거예요. 돈을 푼 거라고요. 예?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에서 돈을 엄청 푼 거예요. 그 돈이 근데 국민들 소득, 국민들 소득이 얼마만큼 갔냐? 연 칠십칠 조뿐이 안 갔어요. 팬데믹 기간 동안에. 삼백오십 조가 그러니까는 풀었는데 자산, 부동산이나 금융자산, 이, 이 자산은 얼마가 증가했느냐? 연 삼천사백오십 조씩 증가했어요. 삼천사백오십 조면요. 우리나라 지디피가 이천 조가 조금 넘습니다. 예? 지디피보다 한 일 점 오 배 정도 그러니까 더 증가했다는 얘기입니다. 한 해에. 풀린 돈이 다 일로 자산시장으로 가면서 사람들이 빚을 내, 여기다 플러스 뭐냐면 빚까지 내가지고 합해가지고 자산 가격을 끌어올린 거죠. 끌어올린 거예요. 그러면 이제 금리를 올린다는 얘기 뭡니까? 돈을 회수하는 거잖아요. 시장에서. 회수를 하면은 경기가 침체된다 그러잖아요. 경기 침체보다도 더 침체되는 게 뭐예요? 자산, 자산 가격에 위축이 오는 게 더 당연한 거예요. 왜? 글로 돈이 더 많이 갔으니까.
돈이 더 많이 갔거든요. 가계만을 보게 되면요. 가계만을 보게 되면은 더 가죠. 가계의 소득은 가계만의 소득을 보게 되면 여기 이제 국민 총소득은요, 기업도 포함되어 있고 정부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가계만을 보게 되면요, 연 한 사십팔 조뿐이 안 증가했어요. 돈은 삼백오십 조가 풀렸는데 일 년에 이 년 동안에 칠백 조가 넘게 풀렸는데, 가계도 마찬가지로 자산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어요. 부채를 뺀 순, 순자산이 한 이천칠백 조씩 증가했으니까 연이요. 엄청나게 증가한 거예요. 예? 자산의, 이 자산의 대부분이 뭐예요? 부동산이 첫 번째, 주식, 그 다음에 뭡니까? 은행 예금이라든가 코인, 뭐 이런 것들이죠. 예? 이런 걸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많이 풀렸는데 그 돈을, 돈을 그러니까 모든 국민이 혜택을 본 게 아니에요. 모든 국민이 혜택을 본 게 아니라고요. 자, 이, 그런데 돈이 이렇게 많이 풀렸는데 지난 이 년 동안에 돈이 칠백 조 이상 풀렸는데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계산해 보면요. 지난 이 년 동안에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연 일 점 오 퍼센트뿐이 안 증가했어요. 우리가 물가 목표치가 이 퍼센트잖아요. 이 퍼센트도 안 된 거예요. 오히려 저물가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일부 사람들은 지금 인플레이션을 돈이 많이 풀려서 그렇다는데 아니에요. 지금 인플레이션은 저기 저 전쟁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입니다. 아니면 이제 코로나 충격으로 공급망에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생겨가지고 일시적으로 공급망에 그러니까 이 교란이 생겨서 생긴 이런 문제인 거예요. 공급 충격이라잖아요. 공급 충격이요. 돈이 많이 풀린 건 수요 충격입니다. 수요. 돈이 많이 풀려서 사람들이 돈을 많이 써가지고 생기는 건 문제이기 때문에요. 실제로 소비자 인플레이율은 연 일 점 오 퍼센트밖에 안 증가했어요. 예? 그래서 제가 계속 얘기하는 겁니다. 이 인플레이션을 금리로, 어, 금리를 높여가지고 잡으려면 굉장히 많이 올려야 된다. 왜? 돈, 돈이 많이 풀려가지고 그러니까 생긴 인플레이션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월가에서도 죽겠다는 거야. 금리를 많이 예상보다 굉장히 지금 많이 올리고 있잖아요. 예? 팬데믹 이전보다 지금 이제 지금 많이 올리고 앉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자기들이 죽겠다 이거예요. 주, 주가가 폭락하면서. 예? 그러면서 근데 이게 물가가 쉽게 잡힐 것 같지도 않다 이거예요. 그런 겁니다. 지금요. 자, 반면에 봐보세요. 실물 경제로는, 실물 경제로는 돈이 안 가다 보니까 지난 팬데믹 기간에 연 삼 점 팔 퍼센트뿐이, 예? 국가경제 전체적으로 소득이 그러니까 연 삼 점 팔 퍼센트로 그 이전에 사 점 육 퍼센트 연평균이 그랬었는데 전, 아니, 전체 그러니까 한 십삼 년 동안에, 십사 년 동안에요. 이게 줄어든 거예요. 소득은 안, 그 실물 경제로 돈이 안 들어오니까는 대부분 국민들은 그러니까 땀 흘려서 일하시는 분들은 그 돈을 그러니까 재미, 저기 경험을 못한 거죠. 자, 십구 년, 이십일 년간 돈과 소득의 흐름을 보게 되면요. 돈이 그러니까 팬데믹 기간에 칠백조, 칠백 점 일 조 원이 증가한 거예요.
예? 칠백조 한 천억 원 정도가 증가한 거예요. 이게 십오 세 이상 경제활동하는 사람들 일 인당 이천오백만 원이 증가한 거예요. 여러분들 경제활동 하시는 분들이 이 방송을 듣고 있다면은 지난 이 년 동안에 내, 내 주머니로 거쳐간 돈이 이천오백만 원이 더, 더 증가했는가? 그 이전에 비해서, 이천십구 년에 비해서 상상해보면 대, 답이 나와요. 그게 안 지나간 사람들은, 아, 난 그 전혀 하나도 안 증가했다고 하는 사람들은 이 통화량 증가의 혜택을 하나도 못 본 거예요. 통화량 증가 혜택을 못 본 거예요. 가계 일 인당 쓸 수 있는 소득은 백팔십사만 원 증가에 불과했거든요. 돈이 이렇게 많이 풀렸는데 이게 실물 경제로 안 갔다는 얘기예요. 예? 자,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대개 보게 되면 자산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자산이 아닙니다. 주식은 훨씬 더 현금화하기 쉽잖아요. 주식시장은 항상 뭡니까요? 미래를, 미래 상황을 먼저 선반영한다 그러죠. 선반영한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주식시장이 제일 먼저 반응합니다. 주식시장이요. 인플레이션이 생기게 되면은 금리 인상이 된다. 그 다음에 그러니까는 자금의 이동이 생긴다는 것을 제일 먼저 반영한 데가 이 증권시장인 거예요. 주식시장, 채권시장 이런 데입니다. 자, 봐보세요. 우리나라 유가증권하고 코스닥만을 기준했을 때 장외시장 빼고요. 주식의 시가총액이, 총액이 지난해 유월 말에, 지난해 유월 말에 그러니까 우리가 정점을 찍습니다. 얼마로? 이천칠백삼십칠조 원으로 정점을 찍습니다. 그리고 나서 올해 칠월 이십일일, 끝까지 제가 뽑아봤어요. 이천이백오십칠조 원까지 줄어들었어요. 시가총액이요. 사백팔십일조 원이 감소한 거예요. 사백팔십일조 원이 감소했습니다. 이미요. 이미 감소한 거야. 그러니까 먼저 움직, 자, 이게 유월 이십팔일부터 움직였다는 얘기가 뭡니까? 우리나라의 금리가 한국은행이 지난해 팔월 달부터 금리 인상을 시작했습니다. 금리 인상의 인상을 미리 선반영한 거예요. 선반영하기 시작한 겁니다. 유월 달에 정점 찍고 칠월 달부터 좀 꺾이기 시작하잖아요. 꺾이기 시작하잖아요. 주식시장이 먼저 선반영, 선반영 안 되니까요. 외국인 주식 보유액 보세요. 외국인들이 주도를 하고 있죠. 외국인들이 지난해 유월 달에 정점을 찍고, 예? 정점을 찍습니다. 팔십사조 이천삼백사십억 원으로 외국인의 주식 보유액이요. 그런데 올해 유월 달에 얼마까지 줄어들었냐? 육십조가 붕괴됐죠. 육십조가 붕괴됐습니다. 예? 아니, 이게 팔백사십이조, 팔십사조래. 팔백사십이조에서 오백구십사조로 얼마가 한 이백오십조 정도가 줄어든 거예요.
외국인들이 주식 보유액을 줄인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뭐냐면 외국인들이 주도한 거죠. 외국인들이 먼저 치고 나간 거예요. 빼, 빼고 나간 거예요. 예? 그동안에 올랐던 것을 다 단물 빨아먹고 빠져나가는 겁니다. 자, 당연히 주식, 주식 가치가 떨어지니까는 누가 타격을 보겠습니까? 빚내가지고 오르니까는 주식 투자하셨던 분들이 타격을 보죠. 작년 구월 달부터 그 타격이 이제 오게 되죠. 줄어들기 시작하죠. 한 칠조 오천억 원 정도가 줄어들었습니다.